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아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바로 킥매트인데요. 제가 이제 첫 영상 올릴 때 킥매트를 이제 게시글에 올렸는데 그게 얼마 전에 이제 구매 사이트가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의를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그걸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그래서 오늘 정확히 킥매트가 어디서 구매되고 있고 가격이 얼마고 그거를 정확히 기재를 해가지고 게시글에 놓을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참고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는 투싼 신형이고요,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 톤으로 지금 베이지 계열로 지금 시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어울리는 킥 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시공할 거고요. 그리고 하나 아이템 있는데 요거는 카멜색인데 이 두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검정 시트 같은 경우는 일반 상품이 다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뭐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궁금하신 분들이 보통 뭐 브라운색 계열의 시트라든지 아니면 그레이색, 베이지색 밝은 계열의 시트에 어울리는 킥매트를 알아보시기 때문에 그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공을, 아니 뭐 설치를 할 거고요. 그 영상을 좀 이따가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겠어요. 일단 단점은 여기 마감 자체가 지금 살짝 노랗게 변색이 돼 있어요. 요런 게 이렇게 끝 처리가, 근데 뭐 티나진 않는데요. 이쪽에 레이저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살짝 그을린 현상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멀리서 보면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아요. 그게 하나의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점은 일단 기존 앞전의 제품들은 다 이런 찍찍이들이 블랙 계열의 검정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마감을 살짝 밝은 뭐 베이지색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이질감이 별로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끈 같은 경우도 베이지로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시트하고 같이 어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게시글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자녀가 있다 보니까 킥매트는 항상 이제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애들이 맨날 발차기만 하니까 좀 차 뒷자리에 좀 손상이 갔는데 이번 게시글 통해서 좀 구매를 하셔가지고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직장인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